안녕하세요, 픽몬스터입니다. 바르샤랑 아스날 쓰나미 맞춰주면서 6연승 달성했고요. 사실 오늘 쉬고 주말 경기 준비하려고 했는데 최근 폼이 워낙 좋아서 후다닥 분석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공유방 입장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되고, 요즘 경기가 매일 있어서 정말 쉴 날이 없는데 오늘은 3경기만 준비해봤습니다. 매치업이 솔직히 관심도가 떨어지는 팀들의 경기라서 얼마나 보실지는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칼리아리와 엠폴리의 경기입니다. 지난 시즌 강등권과 승점 단 1점 차이로 전리시킨 라니에니 감독이 홈팬들의 박수를 받으며 은퇴했고, 새로운 감독으로 다비데 니콜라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선 꽤나 굵직한 감독 커리어를 자랑하는 다비데 니콜라 감독은 우디네세, 토리노, 살레르니타나 등 많은 세리에 팀들을 지휘했고, 칼리아리로 오기 바로 직전까지는 이번 매치업의 상대팀인 엠폴리의 감독으로 시즌 중도 소방수로 부임하여 엠폴리를 리그 17위로 전리시킨 감독인데요. 이탈리아 출신 감독답게 백 쓰리 기반의 3-5-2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전술의 큰 틀을 봤을 땐 좌우 윙백들에게 윙어처럼 높은 위치까지 직선적인 움직임을 요구하고 두 명의 mezzala와 최전방 투톱들이 공격을 풀어나가는 정말 전형적인 이탈리아 감독들의 전술적 특징을 보이는 감독인데요. 물론 그 안에서 여러가지 디테일들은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칼리아리 경기를 그 정도로 유심하게 보는 편은 아니다 보니 자세한 설명은 어렵습니다. 최전방 투톱으론 big and small 조합을 사용하며 그중 스몰을 담당하는 지토 루봄보가 바로 칼리아리 공격의 핵심인데요. 공격수에게 기대하는 득점력은 아쉽지만 칼리아리에서 가장 뛰어난 볼 운반 능력을 보여주고 스피드와 드리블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능력을 통한 기회 창출 능력이 뛰어난데요. 루봄보에게 원하는 상황을 최대한 만들어주는 방법으로 활용하고 있죠. 엠폴리의 감독은 로베르토 다베르사 감독으로 지난 시즌 레체 감독일 때 베로나와 경기가 끝난 후 베로나의 공격수 토마 앙리에게 박치기를 시전하면서 화제가 되었던 감독인데, 당시 레체를 이끌며 12경기 1승으로 부진하던 상황과 맞물려 바로 경질을 당했던 다브레사 감독이었죠. 예상외로 이번 시즌 엠폴리의 감독직을 맡은 후 성적이 꽤나 좋은 모습인데 지난 리그 4경기에서 1승 3무 0패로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더욱 대단한 것은 로마와 볼로냐 그리고 유벤투스까지 지난 시즌 상위권을 기록했던 팀들을 상대로 끈적한 모습을 보여주며 무패를 기록하고 있죠. 다브레사 감독은 역시 백 쓰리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칼리아리의 다비데 니콜라 감독과 차이점이라면 바로 쓰리톱을 사용한다는 점이고, 가장 큰 특징은 경기당 평균 32.7%의 점유율로 리그에서 가장 낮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팀이라는 점입니다. 역습의 퀄리티가 엄청나게 뛰어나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로마, 볼로냐, 유벤투스를 상대로 좋은 수비 집중력을 보였다는 점인데요. 현재 리그에서 기대 실점인 XGA도 지난 4경기 4.46 XGA로 유베, 라치오, 인테르에 이어 리그에서 네 번째로 낮은 수치입니다.
칼리아리의 홈경기이기도 하며 다비데 니콜라 감독이 점유율 기반의 공격 전술을 보이는 감독이라는 점에서 저는 이번에도 엠폴리의 선수비 후역습 축구가 한 번 더 진가를 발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엠폴리의 플러스 0점 핸디캡 승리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아우크스부르크와 마인츠의 경기입니다. 아우크스부르크의 제스 토롭 감독은 지난 시즌 초반인 10월 중도 부임했었지만 곧바로 팀을 안정화시키며 리그 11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전력 누출이 꽤나 크다고 보이는데 지난 시즌 리그에서 15골을 기록했던 보스니아 국적의 스트라이커 데미로비치가 슈투트가르트로 이적했고 대체 영입으론 포르투갈 2부 리그 출신인 사무엘 에센데를 영입했습니다. 사무엘 에센데는 개막전 브레멘을 상대로 데뷔전에서 헤더로 데뷔골을 기록하긴 했으나 2라운드 하이덴하임전에선 매우 부진하는 모습이었고 3라운드 장크트 파울리전에서도 팀은 3대1로 승리를 기록했으나 역시 공격에서 크게 눈에 띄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포메이션은 back four와 back three를 혼용해서 사용하는 모습이며 가장 큰 특징이라면 측면 공간에서 부분 전술을 통해 공간을 만들어내고 크로스를 시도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면 주저없이 크로스를 시도하는 모습인데 공중포에 강점이 있는 선수들이 많다는 점을 활용하는 모습입니다. 마인츠의 보 헨릭슨 감독은 지난 시즌 후반기에 중도 부임하여 당시 강등권이었던 마인츠를 이끌며 마지막 리그 9경기에서 5승 3무 0패를 기록하며 무려 9경기 리그 무패 행진 끝에 마인츠를 13위로 잔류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0승 2무 1패로 부진하고 있지만 지난 리그 3경기에서 5골을 넣는 득점력을 보여주었고 백 쓰리 기반 포메이션에 상당히 공격적인 전술을 선보이는 모습인데요. 특히 마인츠는 이재성을 포함하여 이번 시즌 홍현석까지 합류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선수 2명이 마인츠의 공격을 이끌고 있다는 점에서 국내 팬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팀이죠. 직전 브레멘전에선 홈에서 1대2로 패배했었는데요. 60분에 브레멘이 퇴장 선수가 나오면서 30분 이상을 수적 우위에 있었던 마인츠였지만 한 명이 부족한 브레멘의 역습에 실점하면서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마인츠가 지난 시즌 후반기에 엄청난 성적을 기록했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그 기세를 이어나지 못하고 있고 또 공격적인 축구로 보는 재미를 높이고 있는 것은 맞지만 형편없는 수비로 직전 브레멘전에서도 수적 우위에 있는 팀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대 역습 찬스마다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다득점 경기를 예상해 2.5 오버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알라베스와 세비야의 경기입니다. 지난 시즌 라리가로 승격한 알라베스는 리그 10위라는 기대 이상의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개인적으로 라리가 팀들 중에 관심이 많은 팀이기도 한데 루이스 가르시아 감독의 전술적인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유연한 전술가이고 매경기 상대에 따라 다른 컨셉의 맞춤형 전술을 준비해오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개막 이후 리그에선 2승 1무 2패를 기록 중이며 홈에서 특히 강한 모습인데 지난 시즌은 홈에서 9승 4무 6패를 기록했었고 이번 시즌은 1승 1무 0패를 기록 중입니다.
이번 이적시장에서 구단 재정상 큰 지출은 없었지만 임대 영입을 통해 세비야의 주전 미드필더로 활약했던 후안 호르단 등 B클럽들의 잉여 자원들을 영입하며 여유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도 최선으로 전력 보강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대항전 단골팀이었던 세비야는 세대 교체에 실패하며 지지난 시즌엔 리그 12위, 그리고 지난 시즌엔 리그 14위를 기록했습니다. 지지난 시즌엔 리그 12위라는 안 좋은 성적에서도 유로파리그 우승을 달성했었지만 직전 시즌엔 챔스 광탈 및 리그 14위라는 초라한 성적을 기록했었죠. 또한 지난 시즌엔 감독 교체가 4번이나 있었을 정도로 혼란스러웠던 모습이었는데요. 이번 시즌 새로운 감독으로는 라스팔마스의 승격을 이끌며 지난 시즌 공격적인 전술로 꽤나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가르시아 피미엔타 감독을 새로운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제 분석을 자주 보셨던 분이라면 제가 피미엔타 감독을 꽤나 많이 언급했었기 때문에 많이들 아실 텐데요. 라마시아 출신의 감독으로 선수와 지도자 커리어를 모두 바르셀로나에서 시작했었던 말 그대로 바르샤의 피가 흐르는 감독입니다. 예전에 발베르데 감독과 세티엔 감독이 바르샤에서 경질되었을 때마다 바르샤 B팀 감독이던 피미엔타 감독의 임시 감독 체제 얘기가 항상 나오기도 했었지만 결국 자신의 첫 1군팀 감독 커리어는 라스팔마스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전술 스타일 역시 바르샤의 전술 기조를 따르는 모습인데 패싱 플레이를 통한 높은 점유율을 중시하며 승리권을 잃었을 시엔 즉각적인 압박을 가져가는 움직임을 보이기도 하죠. 지난 시즌 승격팀이었던 라스팔마스를 이끌고 리그에서 평균 점유율을 59.7%를 기록했는데 리그에서 2위에 해당하는 기록이며 우승팀 레알 마드리드보다도 높은 점유율입니다. 하지만 세비야에 와서는 팀의 상황에 맞게 전술을 짠 모습입니다. 라스팔마스 시절엔 2부 리그 때부터 이끌어왔던 팀이었기 때문에 1부 리그에서도 자신의 전술 기조를 유지할 수 있었지만 다른 팀에 와서 이렇게 팀에 맞게 자신의 전술 기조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이 한편으로 대단한 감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성적은 기대만큼 따라오지 않는 모습으로 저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꽤나 컸었지만 개막 이후 리그 4경기에서 0승 2무 2패로 승리가 없었다가 직전 5라운드 헤타페와의 홈경기에서 팀의 베테랑 헤수스 나바스의 원더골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은 챔피언스리그까지 병행하면서 결국 리그와 챔스 두 마리 토끼 모두 놓쳤던 세비야였지만 이번 시즌은 리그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알라베스의 루이스 가르시아 감독은 굉장히 좋은 밸런스에 탄탄한 축구를 하는 감독이지만 피미엔타 감독의 세비야가 어찌어찌 첫 승을 기록했고 기세를 올려갈 타이밍이라고 생각해 역배당을 받은 세비야의 플러스 0.5 핸디캡 승리로 추천드립니다.